아, 굉장히 떨립니다. 제가 <laughs> 거리에서 그 선거운동 시작한 지 거의 두 달이 되어 가는데 별로 이렇게 주민들 만나도 떨지 않았는데 오늘 이 자리는 특히나 떨리고요. 제가 어, 이 자리에서 무슨 말씀을 전할까 하루 종일 고민을 하다가 나름대로 준비도 해봤지만 지금 머릿속이 새하얗니다. <laughs> 근데 그거 그냥 다 무시하고 그냥 어, 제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대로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내뱉겠습니다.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. 어, 장소도 되게 비좁고 이 고, 좁은 곳에 갇혀 계시다 보니까 굉장히 더우시죠? 네, 오늘 아마 살이 일 킬로그램쯤은 빠져서 돌아가실 것 같은데 다, 다 제 덕이라고 생각하시고 <laughs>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음, 지역의 새로운 정치의 바람을 불러일으키고자 나섰습니다. 네, 민주노동당의 자랑스러운 구의원 후보 이소헌입니다. 사실은 제가 음, 먼저 부모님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했는데 또 사회자분께서 잘 소개를 해주셨는데요. 제가 스무 살 이후로 부모님의 말씀을 늘 어기는 그런 <laughs> 불효녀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연세가 많으세요. 근데 이름이 두 분 다 이름이 넘으셨는데 제가 첫 딸이거든요. 근데 이 첫 딸이란 게 결혼도 안 하고 <laughs> 손주도 못 안겨드리고 벌라는 돈도 못 벌고 딴 데 타지에 가갖고 이렇게, 이렇게 살고 있는 거 보시면서 되게 많이 마음이 아프셨을 텐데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믿어주시는 것 같아요. 어떻게 해서든 딸한테 져주시는 게 부모님이신 것 같고 제가 그 마음 안고 인천에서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그 대신 저한테는 제가 결혼을 안 해서 아이들은 없지만 그 한두 명의 아이들보다 더 많은 아이들이랑 같이 생활을 하고 있고요. 네, 부모님을 가까이에서 모시지 못하지만 지역에서 어르신들 모시면서 살고 있고, 네. <laughs> 그 지역에 제, 저희 부모님이 살고 계시는 곳이 지역운동이 활성화된다면 아마 다른 누군가가 우리 부모님을 또 모시지 않으실까 <laughs> 그런 기대를 하면서 예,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아, 예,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. 제가 정말 너무 이렇게 가슴이 뭉클하고 제가 잘 우는데 오늘은 절대 이 자리에서는 강한 모습만 보여야 된다 해서 지금 이렇게 눈물을 막 참고 있는데 어, 너무 감동의 순간인 것 같아요. 제가 선거운동을 하면서도 늘 감동을 받는데 어, 이 자리에요. 그동안 저를 계속해서 지켜봐 주셨던 분들도 계시지만 제가 선거운동을 하는 동안에 만났던 주민분들이 오셨어요. 예. 그래서 그 매일 조기축구에 한번 나갔는데 그때 명함 보시고 매일 문자를 날려주시는 분이 오셨거든요. <laughs> 잠깐만 자리에 <laughs> 이찬성님 지금 나가셨나? 예, 잠깐 나가셨나 봐요. 그리고 아, 여기 네. 아니, 저는요, 솔직히 그 문자를 보고 혹시 총각이 아닐까 막 이랬는데 딸이 두 분이나, 네, 아이가 둘이나 있으신 분이셨더군요. 네, 아쉬움을 삼키며. 그리고 그 초등학교, 아, 중학교? 네, 중학교 앞에서 이제 명함을 이제 돌리다가 만난 분이 계세요. 광주에서 올라오셨는데, 네, 강경진 씨, 예. 네, 저분이요, 되게 활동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초등학교 학교 운동회 갔는데 그 녹색을 하시는데 오시는 분들한테 막 다 소개해 주시고 <laughs> 예, 이렇게 막 되게 자주 뵈요. 제가 선거운동 하러 나갈 때마다 동네에서 자주 뵀는데 어, 저 되게 열심히 저를 홍보해 주시고 그래서 또 저를 이렇게 감동 먹게 해주신 분이십니다. 그리고 또 한 분 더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요. 어, 동네에서 이십 대를 만나기는 하늘의 별 따기거든요. <laughs> 그죠? 예. 워낙 지금 이십 대들이 너무 그러니까 지금 먹고 사는 문제뿐이 아니라 다 공부에 찌들었는데 대학을 나와도 취직할 데가 없고 취직을 해도 다 비정규직이고 막 이런 상황이라서 동네에서는 거의 생활인으로 만나기가 어려운데 제가 그 주민자치센터에 갔다가 마치 취업 준비를 이렇게 하고 있는 와중에 운동을 하러 온 친구가 있었어요. 근데 그 친구가 저를 보더니, 예, 그때부터 이제 저랑 계속 블로그로 대화 나누고 있는데 오늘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. 아까 이, 그 인터뷰에도 나왔는데, 예, 양윤나. <laughs> 예. 제가 어, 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지만 특별히 이 세 분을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는 어, 진짜 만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예, 거리에서 만난 저를 보시고 이 자리까지 와주셨다는 거에 저도 굉장히 힘을 얻었고, 제가 선거운동 하면서 계속 아 정말 내가 선택하는 게 정말 잘한 결정이었구나라는 거를 계속 새삼 확인하면서 다니는 날들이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정치라는 게 특정한 어떤 집단만 할 수 있는 거다. 너희들은 그냥 우리가 하는 대로 잘 따라와 주면 된다 라고들 얘기를 했는데 그거가 저는 너무 싫었습니다. <laughs> 잘했으면 잘하면은 진짜 순순히 따라가겠는데 별로 제가 보기엔 그런 것 같지 않아 보였고요. 그리고 주민들을 선거에 들러리로 세우는 거 투표 때만 되면 굽신거리고, 제가 이걸 왜 느꼈냐면 선거운동하러 다니면서 이제 거의 보통 이렇게 상가 방문을 하거나 막 이러면요, 한 군데에 거의 십 분, 이십 분은 잡혀 있어요. 예. 나오지를 못해요. 거의 후보 검증을 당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예, 왜 구의원이 되려고 하냐? 그리고 왜 민주노동, 하고 많은 당 중에 왜 민주노동당을 선택했냐? 그리고 사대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? 국민들이 왜 정치의 염증을 느끼는 거면서 이런 질문들을 진짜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다른 후보들한테도 다 하십니까? 라고 했더니 예, 그러신다고 하신 분들도 있고, 또 저한테 이렇게 어, 대화를 하고 싶어하는 이런 저의 그런 것들을 느끼셔서 그런지 어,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. 그러면서 제가 아, 국민들이 정치의 염증을 느끼는 게 아니라 대화할 사람이 없었구나, 귀 기울여 주는 정치인이 아무도 없었구나, 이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. 그래서 어, 선거 때만 눈과 귀를 열어놓는 정치인이 아니라 일하는 제가 당선이 되든 당선이 되지 않던 늘 귀를 열어놓고 주민들과 함께하는 그런 의원이 돼야겠다라는 그런 확신을 다시 한번 다졌고요. 또 하나는 음, 저는 제가 모든 걸 다 해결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민원 해결사가 절대 아니고요. 저를 통해서 저는 그냥 다리의 역할을 할 뿐이고, 저를 통해서 지역의 주민들이 정말 지역 생활 정치인 주인으로 나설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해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선거라는 걸 통해서 선거가 정말 얼마나 즐겁고 신나는 일인지, 우리의 대리인을 세우는 이 과정에 우리가 어떻게 주인으로 참여해서 신나는 정치판을 만들어 볼 것인지 그거부터 선거에서 만들어 보고 싶고요. 선거가 끝난 이후에는 주민들이 그렇게 대리인으로 세운 사람이라 어떻게 지역을 바꿔나갈 것인지 함께 힘을 모아내고 함께 그 지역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는 것, 그것이 제가 꿈꾸는 지역의 생활 정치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얼마 남지는 않았습니다. 이제 제가 오월 이십 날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몸을 풀 건데요. <laughs> 아주 기대를 해주십시오, 여러분. 저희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얼마나 훌륭하신 분들인지 오늘 아마 보셔, 오셔, 보셔서 아실 거예요. 지역에서 정말 무슨 짱 하나 맡고 있는 분들이 아니에요. 다 평범하게 살고 계신 분들이 그런 마음들을 모아가지고 같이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 주신 거거든요. 그런, 그랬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. 너무 어, 힘이 나고 정말 자신 있고요. 어, 빨리 음, <laughs> 한 달이 후딱 지나서 그 한 달 동안 정말 신나게 한번 멋지게 축제를 벌여보고, 음, 그렇게 제가 꼭 의회에 들어가가지고 어, 부평, 아마 정, 부평에서 예, 유일하게 정말 아, 이 동네 진짜 수상한데? <laughs> 지역 주민들이 정말 뭔가를 하는데 막 이런 어, 바람을 한번 정말 일으켜보고 싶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정말 힘을 주신 거라고 믿고요. 예, 꼭 당선돼서 다시 만나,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